경찰관에게 흉기를 휘두른 50대가 실탄을 맞고 숨진 사건의 파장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도심 한복판에서 일어난 흉기 난동 사건에 시민들은 불안감을 호소하고 있고 경찰 내부에서는 강력 범죄에 대한 대응을 강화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보도에 손민주 기자입니다.
검문을 요청하는 경찰관에게 곧바로 흉기를 휘두른 50대 남성. 크게 다친 경찰이 실탄을 발사한 뒤에야 제압됐습니다. 숨진 남성의 부검 결과 경찰이 쏜 3발 중 2발을 몸통에 맞았고 사인은 복강 내 과다출혈로 확인됐습니다. 당시 여성 2명이 남성이 따라온다며 112에 신고를 했던 만큼 치안에 대한 주민들의 불안도 큽니다.
항상 뉴스로만 봤는데 주변에서 이렇게 이런 일이 생겨서 무섭고 혼자가 아니고 두 명이었는데도 그렇게 위험이 있다는 게 무서운 것 같아요.
경찰 내부에서는 누구라도 비슷한 상황에 놓일 수 있다는 공감대가 확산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광주에서 흉기 등을 사용한 특수 공무집행 방해사범은 매년 늘고 있고 공무집행 방해사범도 매년 200명 가까이 검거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소송 피소를 우려해 긴박한 상황에도 강력한 대응을 못해왔는데 이번 사고를 계기로 더 위축될까 우려합니다.
내 생명의 위협과 죽음의 공포를 느낀 상황에서 과연 그런 것을 법적으로 판단할 사람이 누가 있겠냐요.
전문가들은 공권력과 시민의 인권이 조화를 이뤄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다만 위급한 상황에서는 현장 경찰관의 재량을 폭넓게 인정해야 한다고 지적합니다.
판결문에서 경찰의 입장을 충분히 반영할 수 있는 그런 분위기가 조성이 된다면 경찰도 어느 정도는 공권력 행사에서 좀 더 자신감 있고 정당하게 할 수 있겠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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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일부에서는 전기 충격총, 이른바 테이저건이 두터운 겨울옷에는 효력이 없었다는 지적이 나오는 만큼 새로운 무기 도입이 필요하다는 의견도 나오고 있습니다. KBS 뉴스 손민주입니다.